안 잡히겠지? 본진 오버.
에이 형. 어?
어? 어?
아,
아 씨발 이건 아니다.
지금 어차피 운영하면 지잖아. 뭐 링, 링 써가지고 해야 될 것.
뮤탈 맞춰봐요. 스커지 오잖아.
아니 에이 에이 에이.
뭐해 뭐해?
반응 반응 반응.
어머야. 아! 아.
<laughs> 야 심지어 하나씩 바뀌었어. 그치?
돼요? 잠깐만, 아직 몰라.
컷 잘해봐. 뭐 안 나와? 그리고?
스커지 하나도 안 박히면서 우리가 스커지 추가 스커지.
어?
다 막힐 것 같은데?
아! 아!
<laughs>
내가 내가 이겨볼게.
음.
아.
어, 무난히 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어?
그쵸.
잘 들어왔다.
어? 이것도 이득.
잘 들어왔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많아?
끝.
됐다.
어? <laughs> 끝났다.
진짜 끝.
끝. 진짜 끝.
뭐해?
진짜 끝.
아, 형 뭐해?
진짜 끝.
어, 좀 마탱이 갔다 가스 안 짓고 있어요 지금.
<laughs> 뭔데?
투베락 투베락 하려고.
아!
<laughs> 어, 깨진다 깨진다
어, 깨졌다, 깨졌다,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깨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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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다.
깨진다!
깨졌다.
뻥!
아니요, 형님. 그냥 말씀 주셔도 돼요, 형님. 저한테.
가슴이 아픈 상태라.
아,
일사님 말씀 주셔도 돼요.
지키면 몰라 근데.
아니, 백샷을 안 해.
백샷을 해! 이 양반아!
아, 뭐해?
아, 진짜!
그냥. 아, 지랄하지 마.
아, 근데 이 유튜브 좀 봐야겠다, 진짜로.
아! 아 진짜.
아, 지랄 병신 같은 새끼, 진짜.
아, 이거 내 유튜브 좀 봐야 돼요. 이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는.
아 이거는 이건 아니지. 이거 너무 서운하다 형.
이거 아니지. 딴 건 몰라도 이걸 못하는 건 안 되지.
커맨드 데리고 와. 저리
왜?
아.
와, 근데 진실하고 던지는 거 봐.
아
아.
와, 미친 새끼다, 진짜, 진짜.
진짜 이거는 개 비호감이다 발키리. 아
자, 사장님 타보세요.
사다리 탑니다. 영진.
발키리 백샷 나오라고 했다는 새끼 처음 본다.
아 근데 근데 그거랑 상관없이 저 있었잖아요.
<laughs> 그건 맞아. 근데 끝까지 성의가 없었잖아.
그러니까 마지막이 너무 추했잖아 근데 컨트롤이.
<laughs> 아니, 어?
<laughs>
아, 오버, 와, 근데 오버풀을 하네 여기서.
준비 되셨죠? 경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영진 형이 이기면 모른다 또.
아니 이거 영진이가 이기면 우리 거의 이기지.
인정.
다음 가보자. 아 그래도 저거 나와서 다행이다. 아 버터인데.
그러게. 현재 나왔으면 빡셌거든요, 솔직히.
그치 솔직히 현재 나와서 졌어. 버터라서.
인정.
아, 의사가 그걸 못 먹네.
그냥 one barrack 더블 해라. 그냥 one barrack 더블 해. 이상한 거 하지 말고. 구서치다!
그렇지. 나이스. 원배 더블 하면 돼. 큰 입구도 안 막아서.
아, 여러분들 그 현선이네 떡볶이 먹고 있습니다.
어, 뭐야?
입구 배로?
아니, 육구 배럭 하긴.
배로?
아, 엠, 서플 서치 땡 하려나 보다, 원래.
어?
어, 아, 여기다가 십 배럭? 개 말렸다.
아, 말리는데? 말리는데.
개 말렸다.
왜 그래?
한 번 더, 형님.
또 에스씨비 잡히기만 해봐라.
형님, 히드, 히든이 제가 사다리 아다리 존나 안 좋았어요. 한 번 더 할까요?
현선이의 떡볶이라고 여러분들 용산에서 엄청 유명한 떡볶이집이 있어요.
개 말렸다. 나와야 돼, 바로. 이거 취소해. 취소 안 하네?
취소해. 진짜 화나게 하지 마.
아까부터 왜 이렇게 오래 맞아?
그러니까, 아, 아, 그리고 왜 바로 들어가? 좀 때리다 들어가야지. 어? 야, 왜 세 마리가 나와?
하나 서치, 하나 맞고.
구드론 구서치. 아, 구서치 구드론 때문에?
어, 구서치 구...
아, 나 근데 느낌이 이거 잡힐 것 같은데, 일꾼?
나도 내가 생각할 때도 잡힐 것 같은데?
음, 이거? 안 잡혀.
잡히죠.
어? 잡혔다, 이봐.
바꿔줘. 바꿔. 아, 바꿔줘야 돼.
수리해 수리해 수리해.
잡힌다.
못장이 님 두 개 나나 나있다.
야, 바꿔줘야 돼. 아, 잡혔잖아.
뭐 드시나요?
아!
아니, 왜 안 바꿔주는 거야, 이거 일꾼을.
어, 현선이의 떡볶이 먹습니다. 현선이의 떡볶이.
아, 아, 영, 영사 맞춤 알았네. 구서치네.
컨트롤이 너무 안 좋다. 어? 발키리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에스씨비컨을 잘해. 에스씨비컨을.
아, 게임 초반부터 존나 말리게 하네.
너무 아쉬운데?
뭐 하는 거임?
다른 거에 알겠습니다, 형님.
어, 아, 오버도 안 잡히네.
아, 여기 올라오는 거 말 안 되잖아, 원래.
스노우 카드님 두 개 나 나나있다.
그러니까 원래 올라오면 안 되는데.
현선이네 떡볶이
아,
네, 여러분들
드시나요?
씨발.
아, 그리고 왜 투, 투베, 아, 투마린 커맨드 했지?
현선이네 떡볶이 먹습니다. 현선이네. 그러면은?
원마린 커맨드 되, 되잖아.
음. 근데 완전 뭐 무난하네.
지,
어, 그냥 무난해가지고.
아, 지, 지금 잘 모르는 것 같은데? 투에이치인지 쓰리에이치인지?
굉장히 말릴까?
네.
게임 져있어.
아, 이건 또 왜 져 있어? 아까는 그렇다고 쳐도.
아니, 왜냐면 존나 불리해, 지금. 이거 맞지?
자,
받겠죠.
이건 사마린이면 막았어 또. 아, 근데 못, 못 봤나 보다, 원래.
받겠죠.
만약에 육링이면 어떡해?
아, 진짜 지발 그러지 마. 화나게 하지 마.
롱링도 안 해.
라크투로크님 두 개 나나나이다.
화나게 하지 마라.
후진의 캐논 했을 때 연링 정도 보면 뮤탈 예측 가능할까요?
뭐가? 아, 제이비?
뮤탈이요? 뮤탈은 커세어로 가서 보고 예측하시면 됩니다.
링킹이
커세어로 가서 야, 해처리가 세 개인데 라바 갑자기 아홉 개 올라와 있다. 아니면은 앞마당 가스를 파고 본진 앞마당 가스를 파고 히든 챔버가 없다. 그, 그 정도 되면은 뮤탈 예상할 수 있죠. 저글링으로 뮤탈 예상하기는 좀 빡세요. 그 건물 짓는 걸 보고 예상하기가 좀 쉬울 겁니다.
참 보면 좋은데.
그래도.
아, 안, 안산 못 봤어.
알겠습니다. 야, 야, 의리사다리 천 개 나왔다.
안삼도 못 봤어?
에?
우리 사례 천 개요.
의리사다리 천 개 나왔다.
오케이.
와.
장윤철 저 새끼 아까 존나 처먹었다. 나 연계 먹고, 씨.
어?
나도, 나도 못 먹었어.
개소리하지 마, 씨발. 장윤철이 다 들고 왔어.
유-, 영진이 형이 다 먹었어. 영진이 형이.
아, 의리 있게 가자, 우리.
어, 아니 영진이 형이, 영진이 다, 영진이 형이 다 골랐는데 나 꼴찌 히든 때문에 먹은 거야.
의리 존나 없더라. 그러니까, 아, 영진이가 그냥 망쳤어.
어.
야, 순서, 호선 쭉 깨모.
우선 쭉 깨모.
어.
와, 이거 히든 있긴 있거든요.
히든 무조건 있지. 어, 잠깐만, 링 다 먹었어.
와, 와, 나이스.
어?
그러면은 저는 오백 개 가겠습니다.
오백 개?
어,
몇 개 남았죠?
오백 개. 히든 뭔지.
저 사백오십 개요.
아, 진짜 일삼 바꾸기만 아니면 돼. 뭔가요? 깨모 형님?
아, 그냥 존나 쓰레기다, 장윤철.
아니 왜요? 히, 히든, 히, 히든 있는 거 아니에요?
왜, 왜?
아, 존나 열받는다.
뭐, 뭐, 이삼 바, 뭔데요? 아, 연기 같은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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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꼴등이 제일 적으면 이 등이 일, 이, 삼 등 개수 정해주기.
아, 제가 정하는 거예요?
아.
매너해라.
천 개라고요? 그러면은
어, 우리, 우리, 의리 있게 가자, 쭈가.
오케이. 일, 일 등 이백 개, 이 등 육백 개, 삼 등 이백 개. 이런, 이 정도면 됐지 뭐. 많이 양보했습니다.
와!
와, 씨.
와, 존나 잘 쳐먹네, 장윤철 개새끼.
아.
와, 존나 열받는다.
아, 아, 육백 개를 먹어, 거기서?
아, 아, 왜 꼴등이 나와, 이럴 때 또.
와, 육백 개를 가져가네.
아. 야, 미스터 형님, 우리 사다리 보 이백 개.
두 개, 두 개.
아, 장윤철 개 많이 먹었네.
오! 오, 잠깐만! 형, 뮤타를 센터에서 막았는데? 나가가지고? 엄청 괜찮은 거 아니야?
뭐, 아니, 근데, 그, 그 뭐야. 후배럭이야, 오케이.
왜?
에스씨비만 이제 안 털리면 돼.
이게 원래 뮤타를 안에서 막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러면은
아이고.
초반 링 다 먹어가지고 존나 좋아졌어.
아이고, 미스터 성님 이백 개 의리사다리 감사합니다. 의리사다리 감사합니다.
오케이, 마린 하나 잡았고, 아니
이백 개.
야,
야,
뮤탈 하나 잡았고.
쭈빼기 밑으로.
나가. 나가, 그냥 나가. 아, 나가면 돼.
아, 여기 잘리잖아. 그냥 나가지?
미스터 물결표님 육백 개 나나 나이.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야, 미스터 형께서
밑으로, 밑으로 뛰어,
어, 아,
육백
뛰어.
아, 아, 개, 개 나이스다, 이거.
개! 육백 개. 오, nice!
개 나이스.
Nice, nice!
나가면 돼. 아, 나가면 돼. 진짜 나가면 돼.
오케이, 두 개 잡혔어.
아, 아, 좋다, 좋다.
가자, 가자, 가자. 나가자.
팩 짓고 나가면 돼요.
육백 개 감사합니다, 미스터
아, 미스터 형님, 우리 사다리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형께서.
까바다, 까바다.
미스터 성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맘에 지금 엄청 많아.
백만 존나 쳐.
한 부대 넘어.
아, 장길쭉. 아까도 먹고 지금도 먹었네?
아니, 아까는 영진이 형이 또 히든 그거 망쳐가지고 먹은 거고, 이번엔 또 내가, 내가 먹은 게 아니고 형, 형들 나눠준 거지.
어! 나이스. 못한 빨피다. 배럭충만 장악 안 되면 된다.
나가.
가자.
아니, 그리고 이게 나가면서 팩토리 지어가지고 팩토리도 방해 안 받아.
개 좋아, 진짜.
이거 공원만 되면 질 수가 없다.
어.
가자.
말이 왜 두 마리?
저, 저, 다섯 시? 근데, 아, 세 시로 좀 해가지고 돌리지? 다 보이잖아, 여기는.
그래.
벽에 붙어서. 아, 보이잖아.
보여, 보인다고. 어, 보, 보이는 거 보고 뺀다.
뭐 보이는 거. 아.
근데 이것도 심리전 같아.
아, 진짜 좋아, 지금.
Starport 이미 지어지고 있어요.
아, 왜냐면 이미, 이미 배럭 늘어나고 starport 늘어났잖아. 게임 끝났어.
진짜 말도 안 되게 먹히지만 않으면, 이거.
아니, 끝난 건 아니죠. 지금 마린 한 부대밖에 없긴 해요, 밖에.
아, 아,
뭐 한 부대 한 부대 반인데 합류하면 되잖아. 두 부대잖아.
봐봐요, 봐봐요. 잘린다니까? 되게 위험한 거 아니에요? 저글링도 많이 뽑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그러니까 좋긴 좋은데 먹힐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거 아니야?
먹히지만 않으면 돼. 아, 없어, 없어.
아니야, 먹힐 가능성 없어.
뭐가 없다고.
이제 공일업 돼요.
돌아왔잖아. 아, 근데 돌아오는 타이밍이 얘 존나 좋다. 본진 터렛도 이거 안 깨지고 이제. 우리도 공일업 됨.
아, 교육합니다, 여러분들. 교육해요, 여러분들. 또 오해, 오해, 누가 보면
아, 우리 사다리 존나 열받네.
아, 장길쭉 진짜.
오해하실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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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무슨 일이야, 형?
아, sorry sorry sorry. Sorry sorry. 그 아니 의리 사다리 탄다고 그
아, 오늘 좋았습니다, 형.
나이스. 뮤탈 하나.
깨모 형이 사다리 잘 타시네.
깠다. 여기는 가도 돼. 이제 안 싸먹혀. 존나 구도가 좋아가지고 이 싸움.
공일업도 이제 돼가지고요.
벽에 붙어있잖아.
쭉 보내면서 메딕
말이 존나 세 저기
아, 저, 정우형 테란전 스타일 좀 알았다.
앞에 좀 세워놓고.
저글링 뮤탈로 무조건 싸먹으려고 하네.
아, 이겼다. 끝.
와,
아, 이거 테라 테라 잘 쌌다.
다리, 다리 개요 암벽.
테라 잘 쌌다.
와. 그냥 영진이 형이라서 안 먹히는 건가?
내 뒤에 후속 많이 뛰어오는 거 봐. 존나 짜증나. 싫어.
와.
아, 이거 이겼어. 테란 이겼어.
깔끔하네.
아니, 기본기가 좋아가지고 그냥 뭔가 후속이랑 이런 게, 후속이랑 마린 컨트롤이랑 미쳤네. 와.
와,
야.
러쉬.
잘해.
안 죽어요, 마린.
야!
와!
거의, 거의 일 대 일이라서 안 죽습니다.
후속, 후속도 오는 것 봐. 그냥 아까 육저글링 먹어서 이렇게 된 건가?
그렇지? 그래가지고 아까 밖에서 막을 수 있어서.
와, 근데 진짜 테저전은 스노우볼이 오지게 굴러간다. 그냥 살짝 실수해도.
열 번 잘 막다 한 번 못 막으면 게임 끝난다고.
그러니까 아니, 테저전이 제일 심한 것 같아요. 이게 뭐 별거 안 했는데 맨날 불리해져. 뭐 한 번 실수하면.
아, 팔링 뽑았는데 먹혔잖아, 그냥.
어?
팔링.
아니 근데 저프전 같은 경우는 그냥 히드라 한 여섯 개 죽어도 괜찮거든. 근데 이게 태...
근데 반대로 질럿 한 세 마리 그냥 죽으면 게임 터지잖아, 또.
그건 맞지.
아, 그것도 개소리야.
와, 메딕이 많으니까 마린이 안 죽어.
와,
이야!
야,
이악스.
아.
여기 뚫어내야 되거든요. 무한러시 보여줘야 됩니다.
대전쟁이네요. 대전쟁.
네.
Some work and belief,
상황에서 이제
어,
know what I want, so I take it on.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무한러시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말 그대로 진짜 자신의 아이디 그대로 계속된 러쉬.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know that I'm sinning.